안녕하세요. 이번에 메이크업 국가자격증 시험을 통과하게 된 IBR 수강생입니다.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나와서 정말 기쁩니다. 국가자격증을 빨리 따지 못하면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대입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것 같아서 한 달 동안 열심히 준비했고 실력이 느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. 국가자격증반 선생님들께서 잘 알려주셔서 많이 도움됐습니다. 아이비알은 여러 가지 과목들이 많아서 여러 가지 기술들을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해서 IBR 뷰티 아카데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국가자격증을 땄으니 대입에 열심히 노력하고 신경 써서 꼭 원하는 대학에 가고 싶습니다. 메이크업 국가를 따고 나니까 헤어 과목도 배우고 싶어서 헤어 국가 자격증 반도 듣고 싶습니다. 합격을 도와주신 IBR 선생님들께 정말 감사하고 IBR 수강생들 화이팅!